참 어이없네요. 아빠가 저한테 왜 악플을 날리세요? 그쵸? 네. 평생을 두고 용서 못하겠어요. 그렇잖아요. 지금 아빠 아이디 뭔지 다 알아요. 네. 그만하세요. 아빠한테 마지막으로 제가 드릴 말씀이에요. 그만하시라고요. 분명히 제가 괴롭다고 했고 하혈까지 했어요. 막. 한 2년 됐어요. 아빠랑 엄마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동안 재웅이 오빠가 엄마 아빠한테 드린 돈 있죠? 그거 내놓으세요. 내놓고, 예, 구구단으로 저 강목이라고 허위사실 올리시고요. 유포하시고, 이거 정보통신법에 의한 명예훼손죄입니다. 아빠 아세요? 아빠시잖아요. 확인했고요, 방금. 네. 이 방송 보고 계시면 이제 그만하세요. 그리고 재웅이 오빠가 분명히 엄마 아빠한테 돈 줬다고 했어요. 네. 그 돈 가지고 오세요. 그 돈까지 계산할게요.